그럼 임플란트가 뼈가 좀 약해서 부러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고요.
그런 거 어떻게 해요?
안 그러게 조심해서 잘 해야죠. 반 이상은 어금니 쪽 가실 때는 필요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치형 안교희입니다.
예전에 영상 찍을 때 임플란트가 사람들보다 단단하다.
그렇죠.
그럼 임플란트가 잇몸뼈가 좀 약해서 부러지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너무 얇은 경우에는 그럴 수 있고요. 밀도가 높지 않은 경우도 약간 부스러지면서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안 그러게 조심해서 잘 해야죠. <laughs> 뼈 속에 전체 임플란트가 가능한 위치를 해야 되는데 상악동이라는 부분 아래쪽에 이제 뼈가 얇으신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상악동에 치조골 이식을 먼저 하고 거기다가 임플란트를 넣어드려요.
근데 왜 거상술이라는 말이?
상악동 안쪽은 얇은 막이 있는데 그 막을 텐트처럼 살짝 들어올리면서 수술을 해드리거든요. 왜냐면 상악동이라는 데가 코와도 연결이 돼 있어서 치아 쪽에서 거기를 구멍을 내버리면 안 되겠죠. 얇은 막이 있어서 그 막을 들어올리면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막 하방으로 뼈 안쪽에다가 빈 공간에 뼈를 채워드리는 거죠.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한 사람이 비율이 어느 정도?
상악동의 바닥 뼈 두께가 평균적으로는 한 5, 6mm 정도 된다고 해요. 임플란트가 보통 들어가는 길이가 한 8.5mm에서 10mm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평균이 한 5, 6mm니까 반 이상은 어금니 쪽 가실 때는 필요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상악동 거상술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영상은 아래에서 위로 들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치아가 없는 자리에 아래쪽에서 구멍을 만들면서 뼈를 제거하고 있고요. 막 바로 하방에서 찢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뼈를 제거한 다음에 막을 서서히 들어 올려요. 이 안에다가 뼈를 채워드리고 임플란트가 뼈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충분히 채워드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해서 마무리를 하는 과정이 아래쪽에서 이제 들어가는 접근법이고요. 두 번째는 측면에서 들어가는 방법인데 옆으로 이렇게 모양을 열어서 창문처럼 형성을 해준 다음에 뼈와 막을 조심히 들어 올리고 많은 양의 뼈를 집어넣을 수 있겠죠. 안쪽으로 뼈를 많이 채워드린 후에 임플란트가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실제로는 최종 치아는 임플란트가 단단해지도록 조금 기다린 후에 보통 완성해 드리고 있어요.
보여주신 게 밑으로 하는 거랑 옆으로 하는 걸 두 개 있었는데 환자가 이제 골라서 하는 건가요?
아니요, 보통은 저희가 이제 뼈의 양을 보고 결정을 해요. 먼저 이제 뼈가 충분히 두꺼운 경우고요. 사실 다른 분들 평균 한 2배 이상의 뼈를 갖고 계시는 분이었고, 그래서 상악동 거상술 없이 임플란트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왼쪽 같은 경우에 지금 뼈가 많이 얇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임플란트 들어가기에는 조금 불충분한 두께라 여기에 거상술을 이런 식으로 뼈를 채워주면서 임플란트가 들어가서, 아까 요 높이가 여기 살짝 보이죠? 이 부분보다 이만큼을 뼈를 채워드리면서 이제 수술을 한 거고요. 원래 이제 남아있는 뼈가 빠진 지가 너무 오래되시다 보니까 사이가 거의 붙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많이 얇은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때는 옆으로 뼈를 먼저 많이 채워드린 다음에 무리하게 수술하지 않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 넣어드린 뼈가 단단해진 후에 다시 이렇게 이제 임플란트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상악동 거상술이 치과의사 입장에서도 좀 부담스러운 수술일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고 수술할 때도 많이 집중을 해서 해드려야 되는데, 그만큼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악동 거상술을 피하려고 너무 짧은 임플란트 쓰거나 아니면은 옆쪽 뼈로 기울여서 이제 임플란트를 했을 때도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꼭 상악동 거상술과 함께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